안녕하세요, 여러분. <laughs> 오늘은 카트라이더 러쉬 플러스를 할 겁니다. 일단은 바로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스피드전, 아니, 랭킹전을 해볼게요. 일단은 스피드 개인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우, 매칭이 안 잡히네요. 매칭 잡히면 얘기해드릴게요. 바로 잡혔네. 죄송해요. 아슬아슬 비행장. 잠깐만요. 자, 이제 시작하겠습니다. 시작하겠습니다. 여러분은 카트를 뭐 하시나요? 카트를 하신다면 지금 몇 레벨인가요? 댓글로 한번 적어주고요. 댓글로 적어주세요. 저보다 높은 레벨은 진짜 대단하신 겁니다. 제가 이거 엄청 많이 해가지고 43레벨인가 찍었거든요. <clears throat> 제가 게임 소리를 끈 이유는요, 목소리가 안 들려서 게임 소리를 껐습니다. 뭐야, 인코스. 차라리 죽여줘. 신기록을 지금 빡겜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이제 빡겜 못하겠네. 저는 에런을 아직 못 탔어요. <clears throat> 저는 초등학교 4학년입니다. 이 영상을 볼 사람이 없겠지만 제발 구독자 10만 명이라도 되게 해주세요. 10만 명 되기는 글렀지만.
여러분은 카트 랭킹전 할 때 뭐예요? 저는 다이아 3인가 2인가 그 정도 했는데. 잠깐! 왜 애들이 왜 못하지? 그 못하는 이 정도면 누구나 추격할 수 있죠. 내가 잘하는 건가? 애들이 못하는 건가? 카트 빨인 건가? 캐릭터 빨인 건가? 그러니까 오케이. 일단 바로 해버려 주시고. 하하하하하하하하. 아하하하. 아하. 아하. 리타이어입니다. 어허, 17포인트. 여기 지금 retire. 여기 보시면 여기 M 써져 있는 데 있죠? Retire입니다. Retire입니다. 안 보이시면 죄송합니다. 오, 46레벨 됐다. 응? 네, 다 해보시고. 궁시렁, 궁시렁. 다이아 3이네요. 순간 다이아 1인 줄 알았습니다. 습니다. 캔디를 좀 먹어주고요. 이게 녹음이 잘 될지 모르겠네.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겠지. 뭐 뽑아볼까? 나는 오, 와우. 안 나오네요. 어? 네가 왜 거기서 나오니? 네가 왜 거기서 나오니? 인생아기. 아니! 너 왜 이트 나오니? 너 왜 두 번 나오니? 그러면은 일단은 제가 이거 보물찾기 샹 이거 해볼게요. 한 판만 이거 한 판 정도 그 정도 하고 소리 조금 해줄게요. <clears throat> 전 이제 크게 보면 아! 어? 망했네? 까비. 어? 아, 까비? 아, 잠깐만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, 제발. 어! 여기. 여기구나. 이거 뭐야? 이러면은, 어떻게, 이거 어떻게 죽었네. 아! 와. 진짜 될것 같아. 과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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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잠깐만. 괜찮아. 맛있는 거 먹고 오면 상관없다고? 오케이, 완전 더블.
빨리 연습을 마치고 싶었을 뿐. 보물찾.
오호. 성공했네요. 오, 코리트 되게 잘해. 전 못한, 나가. 8분 40초가 지금 성공한, 가자. 안 눌러주면 끝나니까.
아, 렉 안 걸려.
잠깐만.
맞아, 렉 안 걸려. 야, 너무 좋아. 이런 쾌적한 플레이를 난 원했다고, 진짜.
잠깐만. 잠깐만요. 잠깐만요. 화면 조정.